함수 그래프가 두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다. 이렇게 됐을 때는요. 얘는 그림을 한번 그려보고 시작을 하자. 두 직선은 어떻게 그리지? 얘는 x절편은 마이너스 3이고 y절편은 3이니까요. 이렇게 해서 직선을 그린다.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, 1이니까 수직인 그래프야. 그래서 얘는 x가 마이너스 2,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2, 이런 그림이 그려지네요. 잘 보시면 우리가 지금 유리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다고 했지? 또는 이렇게 이렇게. 그러니까 얘들은 모양이 바뀌진 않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것 자체가. 대신 축만 이렇게 평행이동을 이렇게 한다고 그랬어. 그럼 얘들의 대칭이란 소리는요, 이렇게 점근선을 그려서 요 교점의 점근선을 그리는 거야. 그 그림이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 요 두 그래프는 이 점근선을 지나는 요 직선에 대해서 이렇게 잘려서 대칭이고, 또는 이 직선에 대해서는 마주보고 대칭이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. 그렇게 대칭이란 소리야. 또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라고 생각한다면 얘도 여기에 잘려서 대칭, 마주보고 대칭 이렇게 생각한다. 자, 그래서 결국 이 교점이 점근선의 교점이 되겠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일단 교점을 먼저 구해보자. 그래서 y는 x 플러스 3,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럼 이 교점은요, 이렇게 해서 2x는 마이너스 5가 나오니까 x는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나옵니다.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분의 5니까 일단 대입을 하면 뭐가 나오니? Y는 2분의 1이 나오네요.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요 점근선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2분의 5와 y는 2분의 1이 나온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그죠? 좀 흐릿하게 보였지? 자, 그런 식으로 구하면 이제는 원래 평행이동한 기본 형태에다가 대입을 해서 문제를 풀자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기본 그래프는 이렇게 되지. Y는 x-p 분의 k로 하겠어요. 플러스 q 이렇게 되겠다. 이 문자는 자기 마음대로 헷갈리지 않게만 하면 돼요. 여기서 BA가 있으니까 BA를 피해서 문자를 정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그럼 얘는 x는 마이너스 2분의 5니까 이걸 p자리에다 넣어주는 거지. 그래서 플러스 2분의 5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. 그죠? 그 다음에 k 얘는 그냥 넣어줘. 2분의 1 이런 식으로. 원래 이렇게 모양을 마이너스 잡아줬으니까 그냥 넣어줘도 되는 거예요. 이거 p고 이거 q라고 하니까. 그래서 계산하시면요, x 플러스 2분의 5 네. 그 다음에 얘를 곱해서 올라가면 어떻게 되냐? 2분의 1x 플러스 4분의 5 플러스 k 이렇게 되겠다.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일단 얘는 뭐지? 4분의 5 플러스 k가 되면 k는 얘가 2잖아. K는 4분의 3 이렇게 나온다. A는 2분의 5 나온다. 그죠? B는 2분의 1 나온다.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어요. 네, 그럼 뭘 구하라는 거죠? 2b 마이너스 a네요. 2b면 1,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2분의 5, 그럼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나온다. 네, 1번. 그래서 대칭이라는 의미를 좀 잘 파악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대칭은 이 점근선의 교점이 되겠다. 이렇게 그림으로 지금 이거 보면서 이해하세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식을 넣을 때, 평행 이동한 식에 넣을 때 문자 피해서 하는 거 좀 조심하시고요. 마이너스 플러스 이런 식으로 점근선의 좌표를 넣으시면 되겠어요. 네.